트위치의 대표적인 정글러로 꼽히는 피유.
top에 대한 이해도를 일단 높이고 경험치를 쌓아보자.
올해에는 top에도 도전하며 온라이너 타이틀을 달게 되었습니다. 그중 원딜과 서포터로는 정글 다음으로 자주 플레이하여 좋은 모습을 자주 보여주는 편이지만
Quadra kill! 아, 진짜.
솔랭을 하다가 멘탈이 나가면
아, 내가 미드 할까요?
미드를 가는 경우가 있는데
나는 오리아나 잘해.
미드 챔피언 중 오리아나를 주력으로 꼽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나 시즌 11승 7패, 시즌 9 3승 8패, 뭐지? 버그인가?
끼리아나는 보면서 잘 풀린 기억이 없다고?
시청자들이 의문을 제기하면
그래도 평타는 넘게 쳐요. 근데 팀원이 맨날 씨들밖에 없어서 그렇지.
당연한 듯이 본인은 문제가 없다는 양심 없는 발언을 하고는 하는데 이에 수상함을 느낀 제작진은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제 집중해서 해볼게요. 첫 배치니까. 첫 판이니까 내가 캐리해야지. 잘하는 모습 보여줄 거야. 첫 판이니까.
잘하는 모습 어림없지.
아, 나 왜 이렇게 제 실력이 안 나오지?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매우 충격적인 모습이었지만 약 7개월 만에 첫 게임임을 감안하여 조금 더 조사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아, 맞네. 아씨. 메자이를 가? 무조건 게임은 많이 한 사람 거 따라보고 해야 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진짜.
장인의 빌드를 참고하며 본인도 장인이 된 것처럼 캐리를 꿈꾸는 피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 뭔가 이상합니다.
뭐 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랩 카사딘에게 불리움남.
뭐 하는 거야 지금? 지금 또 내 탓한 거야? 아,
남 탓에 급격히 멘탈이 흔들리고
내가 남 탓을 안 하면은 지가 못한지 모르나 봐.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그 개머리판으로 대가리 찍어서 진짜. 아, 진짜.
군필려고 센 피유는 샤코가 그저 밉다.
샤코 게임 안 하네. 아, 레전드인데 이거는?
그대로 잠수를 타버리며
파괴되었습니다.
반대 누구야 이거? 내 생각에 샤코가 반대일 듯.
사한명 게임을
서렌도 반대하는 샤코. 카사딘 약속의 시간에 게임이 끝났습니다.
패배.
아, 이 판 너무 정글 너무 역겨웠다. 아.
확실히 이상하지만 롤에서 이런 트롤을 한 판 정도 만나는 건 흔한 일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 게임도 살펴보죠.
예, 나는 무기입니다.
멘탈이 나간 영향인지 로봇이 되어가는 피유.
나는 로봇입니다. 나는 로봇입니다. 아씨.
로봇이 욕을 찰지게 잘하네요.
너무 짜증이 납니다. 괜찮습니다. 아직 할만합니다.
First Blood.
너무 짜증이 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뛰어.
적 더블 킬.
뭐, 아, 나 마나 없어, 나. 가면 어차피 죽어.
이걸 정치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킬도 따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 커버도 해보는 끼리아나였지만
적을 처치.
아, 자크야! 정글 좀 돌아. 아, 2렙 차이나. 너 지금 4렙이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 라인을 망치는 자크와
안 돼. 나는 솔킬도 땄잖아.
정글 탓하면서 미드로 달리는 탑요네. 보다 못한 서포터가 한마디 위로를 건넵니다.
고통스럽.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패배.
아, 나 미드 솔킬도 땄잖아. 아, 왜 우리 팀만 수준이 이렇게 낮아져?
그것이 롤이니까. 끄덕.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게임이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그것은 끼리아나가 7만 데미지를 넣고도 패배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참고로 7만 데미지는 2633의 약 26.7배. 이걸 어떻게 졌음?
어, 그래.
말파이트와 야스오 상성을 의식해서 top mid swap을 하는 피유팀.
잘해보자. 우리 커뮤니케이션 잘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는 킬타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글의 지원을 받아 잘 성장하는 오리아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나 상대 서포터의 활약에 한없이 잘리는 정글 서포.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 18초. 조심해. 스킬 날리면서. 제발. 왜 이렇게 막 가. 소락하면서. 야, 일단 미드 밀면서.
피유는 그런 소라카가 답답하기만 합니다.
이거 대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라, 말파! 오리아나님이 계셔! 그래, 이거지. 어때? 우리 말파가 이걸 해내나요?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애니, 씨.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나 잘했어, 방금 빙글빙글 하면서. 맞죠? 나 나쁘지 않았지, 나 빙글빙글 하면서.
한타로 열심히 비벼보았지만
뭐야, 뭐야.
아군이
상대 애니비아 20kill, 애니가 14kill을 하는 등 끠리아나를 제외한 팀원이 50death를 기록하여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거는 진짜 망게임이 맞다, 이거는. 50분 게임 했어? 아, 진짜 죽고 싶다.
피유 멘탈 살살 녹는다. 너무 큰 충격과 역겨움에 제작진은 더 이상의 조사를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에욱.
너무 저주받았는데, 진짜.
이렇게 괴기한 팀원들만 만난다는 것이 가능한 일인지 무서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저주가 아닐까요? 정말 피유가 못한 것일지, 저주와도 같은 팀운이 문제인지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피유는 과연 이번 시즌에 끠리아나의 저주를 풀고 행복롤을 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